고승교 문어미에 갔다가 꽝치고 갈평으로 왔습니다. 갈평에 와서 보니까 지금 젊은 angler 분들이 네 분이나 계시네요. 제가 늘 가던 곳에 낚시를 하고 있어 가지고 옆쪽에 다른 포인트로 좀 이동하고 있습니다. 대추가 참 많이 열렸네요. 가을 입추는 지났지만 가을 얘기를 하기는 좀 그렇죠. 지금 굉장히 더우니까. 그래서 어찌됐든 제가 가던 포인트 그걸 한번 들어가서 낚시를 해볼 텐데, 아유, 풀이 너무 우거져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그전에도 제가 여기 들어와서 한번 영상을 찍긴 했는데 그때도 못 잡았죠. 근데 이게 여기가 항상 몇 마리씩은 잡던 포인트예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한번 해보고, 젊은 angler 분들이 철수하면 제가 자주 했던 그쪽으로 가서도 한번 저 너머나 이쪽에, 이쪽도 마찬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3.5인치 하인켈 버블껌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그냥 던져놓고 여기도 스테이 좀 오래 준 다음에 저쪽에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 근처에다 던져놓고 스테이 주고 천천히 retrieve 하면은 나오는 그런 포인트예요. 가까이 한번 지금 붙여놓고 지금 바닥을 읽고 있는데, 늘 그래도 한두 마리 좀 와줬던, 근데 아직 뭐 피딩 타임이 아니니까 날씨가 지금도 30도가 넘어가니까 좀 쉽진 않겠지만 꼭 나왔던 자리니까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저 옆쪽으로도 좀 그 수몰나무가 있어요. 수몰나무가 있어서 그 근처에다 한번 쳐보면 좋은데 나무에 걸릴까봐 못 해보는 거고, 젊은 angler 분들이 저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 초보 같아요. 힘들으면 앉아서도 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인 그거는 좀 없으신 분들이 아닐까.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저쪽에 늘 하던 그 나무 밑에 쪽에다가 던지고 뭐 스테이를 좀 오래 줬어요. 오래 줬더니 뭐 작은 녀석이 하나 또 물어줍니다. 그쵸. 늘 또 여기도 잡았던 구역이라 제가 포인트라 제가 잘 알고 있으니까 던져놓고 기다리는, 좀 오래 기다렸더니 한 마리가 물어주네요.
솔직히 늘 왔던 쪽의 포인트라 좀 마음이 좀 뭐라 그럴까 편해요. 던져놓고 좀 기다리면 온다는 그런 확신이 좀 있으니까 뭐 서두르지 않아도 되고 조금 더 기다리는 그런 마음이 좀 생깁니다. 기다리면 온다 그러니까, 온다는 확신이 있으니까. 지금 저쪽에 분들은 뭐 두 분은 낚시를 하는 건지 뭔지 앉아 가지고 있고, 저쪽엔 또 세 분이네요. 원래 두 분인 줄 알았더니 세 분이고, 좀 장비도 좀 갖추고 있고 잘 하시는 분들 같기도 해요. 근데 같은 일행은 아닌 것 같은 생각도 살짝 드는데요. 어디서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같은 일행이 아닌 것 같은 생각도 좀 들고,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. 저는 이쪽에서 저분들이 갈 때까지, 예, 가면은 제가 또 그걸로 한번 가야죠. 제 원래 최애 포인트이니까 한번 가서 또 거기서 한번 해봐야겠죠. 일단 바닥을 좀 긁고 오고 있습니다. 그냥. 그 전에 여기 그 나무가 좀 위쪽에 있어 가지고 캐스팅이 좀 어려웠어요. 캐스팅만 잘하면 여기는 무조건 잡는 포인트였는데 지금 좀 변했겠죠. 수심도 굉장히 많이 낮아지고 그래서 아마 포인트가 변했을 거예요. 변했어도 그래도 믿고, 낚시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. 좀 믿는 구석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. 진득한? 진득한 이런 그런 게 믿음이 좀 있어야, 그죠? 내 채비에 대한 믿음, 제가 캐스팅한 그 위치에 포인트에 대한 믿음, 그런 게 좀 있어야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아, 또 캐스팅이 조금 바닥 밀다 보니까 입질이 오긴 와요. 입질이 오긴 오는데 글쎄요, 크기는 뭐 굉장히 작은 것 같아요. 한 번에 훅 가져가지 못하는 거 보면, 그래도 저 수몰나무 쪽에 숨어 있는 놈들이 지금 매복해 있는 놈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입질이 왔었는데 영상을 못 켰어요. 이쪽도 좀 나오는 자리인데, 일단은 나오는 자리죠. 원래가 이제 항상 반대쪽에서 들어가면 초입이라 좀 나오는 자리인데 한번 보겠습니다. 저기 굉장히 낚시 잘 하시는 분 같은 분이 코스가 잘할 것 같아요. 그분이 이쪽으로 이렇게, 응? 포인트를 선정해 가지고 오면서 낚시를 하고 있네요. 오, 잡았어요, 저분이. 오, 역시 딱 보니까 잘하실 것 같아서. 오, 씨알도 괜찮은데? 여기가 포인트예요, 원래. 저분도, 아, 이게 그 뭐죠? 굉장히 저걸 잘하시네.
탐색 굉장히 잘. 제자리 뺏기고 싶지 않아 가지고 반대쪽으로 다시 왔어요. 저 양반이 계속 이렇게 탐색을 하고 이쪽으로 오는데 여기가 끝이라 더 이상 갈 수 없는 곳이라 저희 여기는 뺏기고 싶지 않아서 일단 한두 마리는 더 잡고 지금 빠지고 싶어 가지고 지금 고수하고 있습니다. 조금 이제 해가 더 질 때 되면 피딩 타임에 배스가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여기 이 자리를 지키고 있겠습니다. 조금 더 괜찮은 자리에 좀 캐스팅을 해보려고 좀 안쪽으로 좀 들어왔는데, 예, 반응은 없네요. 저쪽에 이제 가시는 것 같은데, 젊은 친구들 두 분이 저쪽에서 그냥 의기투합을 했는지 두 분이 그냥 열심히 하시는데, 뭐 채비를 가지고 뭐 하루 종일 뭘 하고 있어요. 캐스팅은 안 하고. 혹시 내가 아는 친구들인가? 제가 아는 친구들은 아닌 것 같긴 한데. 맞바람이 불어가지고 지금 캐스팅이 상당히 어려워요. 시원하긴 한데, 굉장히 시원합니다. 네. 맞바람이 너무, 너무 불어. 캐스팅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. 핸드폰 배터리도 없고 이거 계속 영상을 찍기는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살짝 듭니다. 물가의 버드나무가 좋긴 한데, 환경은 좋은데 바람이 지금 많이 불어요. 어휴, 뒤에서 따라오던 분은 저기 또 반대쪽으로 갔네요. 저 양반 되게 빨리 움직이면서 그 뭐죠? 탐색을 굉장히 잘 하시는 것 같은데, 일단 잡을 때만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오늘 환경이 좋진 않습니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요. 날씨도 좀 어두워지고 흐리고, 일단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여건은 여의치 않습니다. 물도 수심도 굉장히 낮고, 이런 녀석만 double rinker wacky rig에 오늘 두 마리째예요. 거의 못 잡는다고 하죠. 입질은 좀 오는데 너무 짜치라 물질을 못하는 것 같아요.